골다공증 예방 음식. 중장년층이 되면 유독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 위험이 올라간다고 하는데요. 골다공증은 뼈가 점점 약해져서 골절 위험이 크게 높아지는 질환이에요. 이러한 질환은 이미 나타나고 나서 치료하려 하기보다는 미리미리 관리하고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골다공증 예방 음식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골다공증이란 간단히 뼈가 약해지고 쉽게 부러지는 상태가 되는 질환이에요. 뼈 내부가 구멍이 뚫린 스펀지처럼 약해지고 밀도가 낮아지면서 골절 위험이 급격히 증가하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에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하답니다. 골절로 인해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거나 회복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예방과 관리가 정말 중요해요. 문제는 골다공증이 초기에는 거의 증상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갑작스러운 골절로 병원을 방문하기 전까진 자신이 골다공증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나이 드신 분들에게 더 많이 찾아오는 질환이라 주로 중장년층 분들이 가장 큰 위험군이에요. 하지만 젊은 사람들도 칼슘이 부족한 식단을 오랫동안 유지하거나 비타민 D가 부족한 환경에서 생활하면 뼈 건강이 악화될 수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폐경 후 여성은 매년 골밀도의 일에서 이 퍼센트를 잃는다고 해요. 또한 가족력이 있는 경우나 지나치게 마른 체형을 가진 분들도 위험 요인이 높답니다. 골다공증은 생활습관, 식단, 환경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칼슘이나 비타민 D 같은 뼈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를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걷거나 달리기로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는 활동도 꼭 필요하죠. 뼈 건강을 위해 가장 기본적인 성분인 칼슘을 섭취하면 뼈가 강해지지만 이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기 위해선 비타민 D와 케이 투가 반드시 같이 필요해요. 일상생활에서 시금치, 멸치, 두부 등 칼슘 풍부한 음식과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또 치즈, 우유, 견과류 같은 골다공증 예방 음식도 뼈에 훌륭한 자양분이 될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두부예요. 두부는 콩으로 만들어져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칼슘 함량도 높아서 뼈 건강을 신경 쓰는 분들이 자주 찾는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일상 식단에서 칼슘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두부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쉬워서 식사에 부담 없이 곁들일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다음으로는 잎이 많은 녹색 채소인 시금치를 들 수 있습니다. 시금치는 칼슘뿐만 아니라 비타민 K, 마그네슘 등 뼈 건강에 관여하는 여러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어요. 평소 식단에 시금치를 자주 넣으면 뼈를 구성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나 나물로 활용하면 맛과 영양을 모두 챙길 수 있어요. 끝으로 흑염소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철분과 아연, 비타민 B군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요. 특히 철분은 체내 산소 운반에 중요한